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.
네네, 무유스님? 예.
열린 공간에 강진구
네. 강진구 기자입니다. 예.
강진구 씨는 나하고 원수졌나? 왜 그래 나를 그리 공격해놓고 그렇게 했어? 안주 안 잡혀 들어가서?
예. 뭐 아직은요. <laughs> 예. 뭐 곧
강진구 씨는 왜 평소에 그렇게 사람을 그렇게 힘들게 해요?
글쎄 뭐 무유스님은 아마 좀 힘들게 해 가지고 뭐 윤석열 대통령이 대신 뭐 갚아 주려고 하는 거 아닌가.
너 이 새끼야, 너 얼마 기자라도 그따구로 하면 안 돼.
네.
왜 내가 대통령 취임식 가서 했는데 자네하고 무슨 관계에 있어서 그래 함부로 해가지고 종단에 나를 그렇게 하고 내가 중노로 잘했어 이 양반아.
음. 예.
너 이 새끼는 막 그 지금 현재 또 잡혀 들어가지면 내가 또 하면 너 또 잡혀 들어가야 돼.
네. 여하튼 뭐
너 강진구 이 새끼야, 내가 누군 줄 알아?
잘 모릅니다. 좀 뭐 스님으로는 알죠. 제가 뭘 잘 알겠습니까.
이 새끼야, 막 여기 하동 와서도 얼마, 왜? 그냥 대문 열어놨다 기월로 오고 말이야. 사전에 연락도 안 하고 막 취재를 그따구로 하고 말이지.
네.
내가 김건희 여사하고 내가 친하나?
예? 예.
그걸 나를 매도를 하고 말이야. 뭐 중이 뭐 응?
응?
VIP 그런 그게 보도하고 그 제목이 많아.
네. 아니 윤상현 의원이 얘기했잖아요. 권성동 의원이 초대했다고.
그러면 됐지 새끼 알마. 너가 뭐 내하고 무슨 나 왜?
아 그러면 VVIP죠 뭐.
이 양반들이 아만 열린 공간이고 너 얼마 경향신문에도 근무하고 내가 저 해봤어.
예.
나는 너인데 막 원수질도 없잖아.
아니요. 그러니까 뭐 그
너 강진구 새끼 얼마 너가 지금 저 법무부 장관 집에도 초인종 울리고 얼마
네. 네.
열린 공간도 때려치고 또 더 참사를 해가지고 너 들어가면 못 나와.
네.
나도 그 다음 나 또 집어넣을 거야, 나 이 자식아.
아 무유스님이 고발하신 건가요, 그러면?
내가 씨발놈아 내가 지금 고발하나. 니 얼마 들어가서 막 살고 있으면 또 나오면 내가 또 넣어야지.
네. 네. 저 들어가 산대요?
너 간띠 보았구나.
예?
어이 강진구 니 몇 살이야?
아 우리 저 김광호 청장님이 그러시던가요? 강진구 그 들어간다고?
야, 이 씨발놈아, 그 김광호 청장도 왜 찾아가서 전화하고 그 지랄하나?
예?
어이 강진구,
네. 네. 아니 김광호
너 나를 만만하게 보여서
아니 저는 아직 경찰에서 불러서 조사도 안 했는데 제가 그 들어가 산다라고 하는 걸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세요, 무유스님은?
너 새끼 막 그거 초인종 놀리고 무단 침입 아니야 이 자식아.
예.
그런 거 가만 놔두겠어요 임마.
아, 김광호 청장님이 얘기해 주신 건 아니고요.
너 씨발놈아 김광호 청장을 왜 물고 늘어져 자식아.
강진구 들어간다고.
예 씨발 자식아, 내가 얼마 그게 윤석열하고 차 마시갖고 그 저쪽에 응 그렇게 신분 대가 들어왔으면 그러면 그 신분은 뭐 괜찮고 나도 얼마 잘 살았는데 중노로 40년 하면서 주제 한 번 안 하고 선방만 다녔어 이 양반아.
저희가 음. 음. 네. 네. 근데 어쨌든 저희가 뭐 김건희 여사하고 가깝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요, 무유스님.
뭐 이제 봉암새 같이 막 너 새끼야 막 내 사실에 와서 막 뒤에 그 관음도가 그 국보야 자식아. 그걸 무슨 무당을 갖다가 사설을 보고 이 자식이 대문 앞에서도 그 뭐 이거 인도에서 가져왔는 그거 코끼리가 인도 상징이야.
어.
이 새끼 똑같이 새끼 모르는 놈의 새끼가.
그 뒤에가
너 새끼 얼마 강진구 그거 이거 내용 보면은 어?
그 뒤에 관음도가 국보라고요?
그거 홍라희 여사 리움박물관 한 점 있고 국립박물관 한 점 있고 그 몇 점이 없어.
예.
일본에서 훔쳐간 한 점하고 그 새끼가 넌 막 족도 모르는 놈의 새끼가 불교를 비방하는 그 제도 큰 거야.
예. 음. 그런 귀한 게 그 절에 있었군요.
야 씨발놈아 귀한 관계라고 내가 얼마 잘 사니까 뭐 그런 게 내 소유에 되는 거지.
몰랐네요. 어. 네.
그러고 새끼 얼마 너 동네 와서 얼마 옆에 집 가서 그렇게 기자하고 하면 그 이게 제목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?
음.
이 새끼 간띠 보안 놈의 새끼야.
근데 대선 앞두고 그렇게 왜 스님들한테 이렇게 양복을 잘 빼입은 그 사람들이 줄을 섰다고 그 주민들이 얘기하던데 그거 맞아요?
아이 족같은 새끼야. 그런 걸 왜 물어?
응?
너 얼마 강진구 니 저 경찰서가 조사 다 받고 얼마 깜빵에 좀 살고 그 다음 나오면 또 너 얼마 갈 거야.
네. 네. 예.
천당 보낼 거야. 지옥 가든지.
예.
내하고 무슨 원수 줘서 그렇게 인터뷰를 하고 그러냐?
근데 그 저 강릉에서 그 할머니하고 찍은 사진 저한테 보여준 거 그거는 뭐
강릉에 대비아보살하고 나하고 관계지 니하고는 무슨 관계 있냐 이 자식아.
예.
내가 너 집에까지 찾아가서 너 뿌리 뽑는다 자식아.
예. 그 사진은
내가 조가중에도 이 2만 명인데 너 뭐 여러 사람 물었는데 그거 동곡성 무유스님의 무유공포라 그러 그것도 제목이 되고 제목이 많아 그 내용 보라고.
예. 음. 음. 예.
내가 변호사인데 이거 검증했어.
예.
네 강진구 네 간띠 배 밖에 나온 놈이야.
어쨌든 뭐 네. 그 윤석열 그 외할머니하고 친하다고 하는 얘기는 사실이에요? 그 사실
내가 할머니하고 내가 친하다고 하면 친한 거지. 네가 뭐 이 자식아. 네가 막 무슨 뭐 내
예. 아니 근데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? 아니 윤석열 저 외할머니 돌아가셨는데요. 근데 어떻게 그 거기는 그 살아있는 사진이 찍혀
자식아 막 강릉에 할머니가 윤석열이 어릴 때 그 놀았던 집이야.
예?
자식이 모르면서 야 이 자식아 너 얼마 강진구 내 형제도 얼마나 많은 줄 알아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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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내가 울산에서 얼마 그래도 집안이 명문 집안이야.
음. 음.
에?
네. 그 윤석열 외할머니하고는
야놈이가 이거 왔다 가서가 그럼 나하고 인연이 뭐 됐지. 자식아 니 이제 뭐 보고 해야 되나?
예. 예.
너 윤석열인데 말을 저랑 하고 뭐
아니 뭐 아니 아니 뭐 직접적인 저기 핏줄도 근데 어떻게 그렇게 연결이 돼 있을까요? 그 외할머니하고.
권성도요 우리 봉암사에서 그 유명한 자리에 오셨으니까 내가 알게 되고 그래서 인연이 되고 그러면 뭐 다 그런 건지.
어.
네 자식아 뭐 나하고 저저 원수야 왜 그래?
예.
내 도반들이 전화 온 스님 너 VVIP라고 막 스님들 내 도반들도 놀리고 그러잖아. 내일 모레면 나 중노로 40년이야.
예. 예. 뭐 어쨌든 뭐 네.
야 강진구, 너 어디 태생이야? 전라도 태생이야?
아니 뭐 노여움은 거두시고요. 일단
노염이 아니라 그거 저 내가 거기서 내려오면서 내가 차에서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러면 좋은 인연으로서 앞으로 세상에 안 볼 거야.
예. 음. 음. 음.
그걸 녹음해가지고 또 어느 날 갑자기 내 자리에 와서 그렇게 꼬장지기고 왜 우리 조카 김광호인데 가서 청장인데 가서 이 자식아 외삼촌이 만년자 따지고 그러냐.
음. 음. 음.
너 뭐야?
예.
기자 출신 그래 못되게 하면 너 죽인다.
음.
지옥까지 따라가. 내가 얼마 열 몇 살이 저러 들어와서 이 자식아.
네. 그 네 조카분이 뭐 저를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예.
너 이 새끼야 조카가 아니라도 마 내가 동국스님도 살아있어 이 자식아.
음. 음. 네.
내가 법무부 장관도 많은 윤석열인데 이 이야기도 꼭 할 거야 이 자식. 이런 놈이 우리 스님 조용하게 공부 잘하고 있는데 시골에 살았던 너 만만해 본 거야?
음.
강진구 이 새끼야.
아니 만만히 보진 않았죠. 법만이 봤으면 VVIP 승려라고 저희가 얘기했겠
그런 이야기도 말로 하노?
아니 대통령이 간 그런 카페 승가님 그 뒤를 어떻게 똑같이 그걸 바로 뒤에 따라가냐고요.
내가 해달라 그랬나?
그게 보통
너 더 탐사 자식아 얼마 열린공감도 나쁜 일 니 많이 했는 거 많이 알고 있어 얼마.
음.
그러면 좋아라 그러겠어.
음.
이렇게 대통령이 자식아 얼마 윤석열이도 얼마 검찰총장에 가만 놔뒀으면 얼마 야인이 됐을 거야 얼마 추미애하고 어?
음. 네.
박근혜하고 세력 흔들어가 나온 거 아니야 이 자식아.
음.
대통령 국민에서 대통령 만들면 막 박수를 못 쳤지 어?
네.
김건희 여사 흔들고 이 자식아.
네.
쥴리도 너가 했다면서
네.
그 자식아 얼마 그 청담동 그 술집에도 그 법무부 장관 안 갔는데 너 갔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너 얼마 교도소 가면 좀 많이 살아야 되겠어 이 자식아.
네. 뭐 보내주면 가야죠 뭐 할 수 없이. 예.
내가 교도소 너 얼마 가서 딱 특별면회 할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이 자식아.
아이 좀 면회는 오지 마시고요.
알았어. 같은 새끼야 내 면회 가야 안 되겠나 얼마.
<laughs> 예. 뭐 오시면 이제 제가 할 수 없죠. 뭐 맞아서 인사는 드려야죠. 자 그리고 그건 그렇고
야 같은 새끼야 또 녹음해라.
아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저는 원래 기자는 자동 녹음이 돼요 이게.
이 같은 새끼야 얼마. 너 새끼가 얼마 디캠은 야 천재 나는 얼마 조용히 얼마 중노릇 잘했지만 너 새끼 얼마 제목이 커.
네. 아니 근데 왜 그 저 윤석열 그 외할머니는 남묘호렌게쿄 그 족자는 왜 걸어 놓고 있는 거예요?
아, 남적 호랑이고 아니고 너는 얼마 불교를 비방하고 나를 비방해서 죄가 크다이.
남묘호렌교 아니에요? 예? 아니 남묘호렌교 아니냐고요 그쪽 집안이.
같은 새끼야 그런 소리는 하지 말고 얼마 강릉에서 막 앞에 그 어? 강릉 불교에서 모르는 사람 없어. 같은 새끼야 얼마.
예? 예?
너 얼마 죽을 짓을 죽을 때까지 해, 이마 지옥 가서도 따라갈 테니까 개새끼야.
아니 그분이 불교예요?
강진구 이 새끼야 너 몇 살이야? 어?
아니 그러니까 저 외할머니가 불교도냐고요.
너 불교다니까 내하고 인연이지 새끼야 얼마.
예. 어.